자, 하나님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가지고 다윗이 행한 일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가 그걸 비유를 통해 가지고 말, 말했다고 일 절부터 나옵니다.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있는데 부잣집에 여행객이 찾아오니까 그를 대접하기 위해서 가난한 사람의 양을 한 마리밖에 없는 양을 빼앗아 가지고 대접했다. 이 가난한 사람은 아마 부잣집의 종인 것 같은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 근데 이 일을, 이 이야기를 듣고 오 절에 다윗이 화를 냈다는 거죠. 그 일을 행한 사람은 죽여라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어, 그 양새끼를 네 배나 갚아줘라 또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다윗이, 나단이 칠 절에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다 그랬습니다. 어, 이런 이야기를 들어도 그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하는 다윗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데, 이 죄에 빠지면은 본인의 죄가 보이지 않아요. 보이지 않고 다른 사람의 죄만 자꾸 보인다고. 예, 자신의 행한 것은 죄가 아니라 그 합리화가 되는 거거든요. 어, 괜찮다는 생각. 우리나라에도 많이 들린 이야기가 내로남불, 이게 다 그, 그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죄가 이 사람을, 사회를, 나라를 지금 지배하고 있다는 거죠. 꽉 차 있는, 죄가 꽉 차 있으니까 그 죄, 그 잘못된 일을 행하고도 이게 잘못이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느끼지도 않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그게 잘못인데 그걸 느끼지 않아요. 본인들은 느끼지 못해요. 이런 사람들이 이제는 죄가 사회에 가득 차니까 교회 안에도 막 들어옵니다. 교회 안에 들어오죠. 그러다 보니까 이단도 나오고, 얼마 전에도 아마 그 인천에 있는 그 박옥수 기쁜 소식 그 선교회, 거기 그 교회들이 크거든요. 이단이니까. 인천에 있는 그, 그 사람 그 교회, 인천교회죠. 인천교회에서 여고생 한 명이 죽은 사건, 이 년 전인가 그 재판해가지고 이 심에서도 그 단장에게 이십오 년형, 뭐 다 그 중형을 다 선고했다라고. 그 엄마도 뭐 징역 팔 년인가 받고, 뭐 엄마가 이제 생활이 이혼하고 생활이 힘드니까 이제 딸을 그 교회에다 맡겼는데, 교회 합창단 일하고, 근데 교회에서 이제 그 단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애를 많이 그 학대를 했는가 봐요. 때리고 손목도 묶고, 그래서 애가 죽었다 하더라고요. 죽은데 그 단장이 누구냐면은 그 기쁜 소식 선교회 박옥수 딸입니다. 딸. 이제 오십 몇 살인데 이십오 년 형을 받으면은 확정이 되면은 이제 남은 평생이 이제 감옥에 있다가 나와야 되죠. 나와야. 그 합창단이 그 유명한 합창단입니다. 그라시아스인가 해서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하는 그 합창단이, 그 문선명이 옛날에 이 리틀 엔젤스처럼 노래를 잘하더라. 외국인들도 많고, 어, 그러니까 그 자기 교파를 선전하기 위해 가지고 돈을 많이 쏟아부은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그런 게 죄라는 것을 못 깨닫는 거예요. 뭐, 모른다는 거예요. 깨닫지를 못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죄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위험한, 위험한. 자신의 저지른 것에 대해서는 그 아무런 감정이 없는 거죠. 근데 다른 사람이 실수한 것은 막 불같이 화를 내고, 어, 그런 사람들이 있다. 예. 근데 나단이 다윗에게 당신이 그 사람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세우기 위해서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사울의 주인의 집도 주고, 어? 모든 걸 다 주었는데 그게 부족할 것 같으면은 내가 더 줄 수도 있는데 네가 어떻게 구절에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그랬습니다. 그 밧세바를 차지하기 위해서 그, 그 우, 그의 남편 우리아를 죽인 거, 이걸 하나님 말씀을 업신여긴 것이다. 예, 악을 행하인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냥 하나님 바라보고 정직하게 그 길을 가면은 필요한 것이 있으면 다 줄 건데 어떻게 그렇게 악한 짓을 하냐라고 그렇게 질책을 한 겁니다. 이후에 그 다윗이 그 죄를 지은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십 절에 보면은 네가 나를 업신여겼다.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다. 다른 사람의 아내를 멀쩡히 부부 관계가 있는 사람을 빼앗아 가지고 자기 걸로 삼은 것은 네가 나를 업신여긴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죽였어요. 죽였으니까 대신에 너 칼이 너희 집에서 떠나지 않을 것이다. 똑같은 죄를 범한다. 똑같은 그 일이 너희 집안에서 일어날 거다. 그랬습니다. 예. 하나님의 어, 보복의 원칙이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이죠. 똑같은 일이 난 것. 그러니까 이 칼이 집에서 떠나지 않는다. 평화가 사라진다는 거죠. 집안에서 칼부림이 일어난다는 거죠. 예. 그리고 십일 절에 내가 너희 집에 재앙을 일으켜 네 눈앞에서 너의 아내를 빼앗아 이웃들에게 줄 것이고 그 사람들이 네 아내와 더불어 백주에 동침할 것이다.
십이 절에는 너는 은밀하겠지만은 나는 공개적으로 이 일을 행할 것이다. 아주 이 일. 그래서 이런 일이 그 실제로 일어나죠. 일어나죠. 큰아들이 누이 동생을 범하고 아들이 아버지에게 반란을 일으키고 내란이 일어나고 서로 죽이고 아버지의 후궁을 범하는 그런 일이 일어나요. 일어나요. 그리고 십오 절 이하에서는 그 죄악의 씨앗인 아이가 또 죽어버려요. 아주 심하게 앓았다. 그 칠 일 만에 죽었다. 태어나서 그냥 굉장히 앓다가 그냥 죽어버리다. 비극적인 일이죠. 예, 그런 일이 일어난다 그랬습니다. 그 말을 듣고 십삼 절에 보면은 다윗이 나단에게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그런 고백을 합니다. 회개한 거죠. 회개. 그 회개는 뭐냐? 내가 하나님께 죄를 범하였다 고백하는 겁니다. 고백하는. 그냥 아우 내가 잘못했네, 아이고 그렇게 하지 말걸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고백하는 거예요. 우린 생각을 많이 해요. 아이 그렇게 하지 말걸. 후회, 생각, 반성 이거 많이 하는데 회개는 뭐냐? 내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그 고백하는 거예요. 자기가 고백한, 내 목소리로 고백하는 겁니다. 내가 고백한. 그 말을 듣고 하나님께서 나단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이 당신의 죄를 사하였으니 죽지는 않을 것이다. 그러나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아이가 죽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가 되었다는 거죠. 여호와의 원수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악한 영이 이런 건수를 잡고 이제 두고두고 이 욕을 한다는 거지. 아, 뭐 하나님 믿는 사람도 그 짓을 하네. 그리고 아주 입에 오는, 나중에 그 압살롬이 반란 일으킬 때도 그 말하는 것들이 나와요. 보면은 다 이게 두고두고 그, 그 집안에 죄가 되는 거죠. 그 집안에 죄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도 보면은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다윗의 아내가 되었지만은 성경은 또 우리아의 아내라고 계속 이야기합니다. 우리아의 아내다 그랬습니다.
이게 굉장히 부끄러운 것으로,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다라고 하는 것은 악한 영이 사람들로 하여금 이런 일을 자꾸 상기시켜서 비난하게 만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이 그 믿음의 길을 가는 거, 항상 이렇게 악한 영이 사단의 영, 사단이 상처를 주고 무너지게 하려고 계속 틈을 찾고 있다고요. 우리가 한번 삐그덕거리면은, 예, 뭐 여호와의 원수가 뭐 사탄이 나타나가지고 아 나쁜 놈 그런 게 아니라 사람들이 그런 거예요. 사람들이 그 사람들에게 가까이 있는 사람, 먼데 있는 사람들에게 이제 악, 악령들이 이제 막 충동질을 일으키는 거죠. 예. 이게 못 견디는 겁니다. 못 견디는 겁니다. 견딜 수 없는 거예요. 다윗도 아마 평생 굉장히 괴로웠을 거예요. 괴로웠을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자기 때문에 우리아라고 하는 사람이 죽었어요. 죽었어요. 예. 사울이 바울이 되어가지고 복음을 전하면서 바울 서신을 보면은 그 자기 죄를 막 탓하는 그런 고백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대표적인 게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그랬는데 그 말이 왜 나옵니까? 스데반을 죽였잖아요. 스데반을 예, 돌로 쳐서 부하들이, 사울의 부하들이 스데반을 쳐서 죽였, 죽였는데 그뿐만 아니라 뭐 어떤 어떤 사람들을 막 잡아가지고 족치고 따귀를 때리고 발로 걷어차고 뭐 다윗, 예, 다윗, 그 바울의 그 성격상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사람입니다. 바울의 기질로 봤을 때 그런 것들이 이제 나중에 예수를 믿고 성령으로 충만해지니까 괴로운 거예요. 굉장히 괴로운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런 고백을 하는데 다윗의 그 시편에 나오는 기도들도 보면은 다윗이 이걸 깨닫고 난 다음에 굉장히 괴로워하면서 기도한 내용들이 많이 나와요. 많이 나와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아이가 죽고 다시 이제 그 아이가 태어나서 그게 솔로몬이다. 솔로몬이 이제 여디디야다. 하나님이 사랑하신다. 그런 뜻을 가, 가진 이름을 줬다. 그랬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부터 말을 들었을 때 아이가 죽어갈 때 심히 앓는지라. 십육 절에 보면은 그 자기가 잘못해서 이제 아이가 벌을 받은 겁니다. 아기가 태어난 아기가 막 벌을 받는 거예요. 그때 어떻게 했느냐? 아이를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했다. 금식 기도한 겁니다. 밤새도록 땅에 엎드려서 기도했다.
사람들이 다윗을 땅에서 일으키려고 해도 왕이 듣지 아니하고 먹지도 않았다. 예, 그렇게 했어요. 그냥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한 겁니다. 땅에 엎드려가지고 사람들이 끌어내려 해도 안 하고 괴로워하면서 기도하면서 그 기도들이 이제 시편에 나오죠. 그 다음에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은 아이가 죽어요. 아이가 죽어요. 예. 죽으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하나님 성전에 들어가 경배하고 음식을 먹었다. 그 현실적으로 현실을 그대로 받아들인 겁니다. 자기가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지만은 아이가 이제 죽어버렸어요. 예, 죽었어요. 그러니까 그 현실을 그대로 또, 아니 왜, 왜 죽었습니까? 내 기도는 어떻게 됐어요? 왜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이렇게 안 하고, 네, 하나님 성전에 들어가 예배했다. 그러니까 생명은 하나님께서부터 오고 하나님이 취한다. 그런 고백하면서 예배했겠죠. 그리고 다시 음식을 먹었다. 일상생활로 돌아왔다. 이미 끝났다는 거죠. 다윗의 고백에 그렇게 나오죠. 이십삼 절에 내가 이제 앞으로 내가 그 아이가 있는 곳에 갈 수 있지만 그 아이가 어떻게 나에게로 올 수 있느냐. 예, 다 끝났다. 그리고 다음에 해야 될 일을 한 겁니다. 예, 그렇게 한 거죠. 그 다음에 이십사 절에 보면은 그 하나님의 위로를 구한 거죠. 그러니까 그 다른 사람보다도 아이의 엄마가 얼마나 괴롭, 괴롭겠어요. 자기가 낳은 아이가 죽으면은. 이십사 절에 다윗이 그 상심한 밧세바를 위로했다, 위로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일상생활로 돌아와서 이제 일, 자기 일을 합니다. 요압이 이제 랍바를 다 점령해 나가는데 요압이 그 마지막 정리까지는 안 합니다. 요압의 고백이 나오지만은 내가 정리까지 하면은 아, 요압이 이 성을 점, 점령했다 이런 말이 나올 수 있으니까 왕이 와서 마지막 정리를 하세요. 그러니까 이십구 절에 보면은 다윗이 군대를 모아가지고 랍바를 점령했다 그랬습니다. 아마도 그 랍바를 점령한 이유가 뭐냐면은 하나님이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실까 그런 두려움이 있었을 거예요. 그 두려움이 있어서 자기가 군대를 몰고 가서 전투를 해서 점령을 한 겁니다. 그냥 뭐 성경에는 간단한 기록이 되어 있지만은 그냥 군사들 데리고 와 가면은 문이 열리고 그렇게 한 게 아니라 그 우리가 영화나 그 드라마에서 보지만은 옛날 전투가 어마무시하잖아요. 어마무시. 그냥 칼로 그냥 찌르고 자르고 그런 전투를 한 겁니다. 굉장히 힘든 거죠. 힘든 거죠. 기진맥진하는 거죠. 전투하면은 기진맥진합니다. 예. 근데 그걸 점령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을 다 톱질과 쓰레질과 돌철도끼질과 벽돌구이를 하게 했다. 노예로 삼았다. 노예로 삼. 그걸 통해 가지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걸 다시 확신한 거예요. 확신, 믿음을 다시 회복한 거죠. 만약에 그 전투마저 없었으면은 그 후에도 긴가민가 했을 겁니다. 긴가민가 했는데, 네, 랍바를 쳐서 점령했다 그랬습니다. 이 사이에 이제 세월이 있죠. 아, 솔로몬이라는 애가 또 태어나고 뭐 세월이 있습니다. 성경은 자세히 기록하지 않지만은 이걸 통해 가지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 확신했는데, 우리가 이런 작은 그 이야기를 통해서도 알 수 있는 게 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느냐 하시지 않느냐라는 것은 내가 그 살아봐야 되는 거예요. 살아봐야 돼. 그냥 내가 기도하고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고 뭐 노래하고 랄랄라 하고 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아무리 외쳐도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지 몰라요. 몰라. 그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건 어떻게 해야 되냐? 다윗처럼 악한 영과 싸워봐야지. 전투를 해야죠. 전투를 해야지. 예. 어떤 문제를 놓고 정말 내가 열심히 일을 해서 그 일이 안 될 것 같았는데 안 될 것 같은 일이 된단 말이에요. 된단 말이에요. 아, 이 불가능해 보이는 일이 또 이루어져. 물론 그 가운데서 여기다 나오진 않지만은 시편에는 나오지만 기도를 많이 했겠죠. 기도를 많이 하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뭐 이런 기도도 했겠죠. 그러니까 이 어떤 그 행동을 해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자꾸 그 이 확신을 가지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은 작은 것들이 쌓여야 돼. 쌓여져야지. 왜? 그냥 어느 날 기도해가지고 그 하늘문이 열리고 흥부의 박이 막 뚝 떨, 뚝 떨어져가지고 갑자기 부자 되고 그런 것은 그 백 번 일어나도 믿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물론 백 번 일어나면 쌓이니까 믿음이 생기겠지만 그 믿음이 생기지 않아요. 그런 거는. 예, 자꾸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해서 작은 일부터 그냥 하나님이 아, 인도하시는구나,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는 것을 자기 삶에서 자꾸 확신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그야말로 산이 옮겨질 만한 믿음이 생기는 거죠. 예, 믿음이 생기는. 예. 감기에 걸렸을 때 그 목에 막 감기에 걸려가지고 막 가래가 끓고 막 숨이 막힌다 그러면 손을 거기에 어, 대고 목에 대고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가래는 떨어져라. 그리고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에게 병을 줘서 하나님이 지은 이 육신을 고통스럽게 하는 모든 병만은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가라. 이걸 기도를 하니까 이게 가래가 사가지고 속이 시원해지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자꾸 경험해야 그 나중에는 그야말로 큰 병에 걸렸을 때도 본인에게도 믿음이 생기고, 그렇지 않으면 큰 병에 걸렸을 때 아, 이걸 통해 하나님이 나를 부르는구나. 그러면은 자기가 그 가끔씩 그런 사람이 있죠. 소위 그 영성이 깊은 사람, 음, 그런 사람들은 자기가 죽을 날까지도 안다 그러잖아요. 아, 이, 이거는 내가 살아날 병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구나. 그러면은 이제 주변의 사람들하고 이제 아름다운 이, 어, 이별을 하고 조용히 눈을 감는 거죠. 감는 거죠. 실제로 제가 목회하면서도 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에게 그런 작은 믿음들이 자꾸 쌓여야 된다. 아, 이게 불가능한 일인데 이런 일들이 일어나. 어, 나에게 이제 하나님, 이건 하나님이 인도하셨구나 라고 내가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일들이 이, 생긴다고. 그게 생겨야 돼. 다윗이 전투에서 한 것도 간단히 기록되어 있지만은 그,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죠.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전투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걸 다시 확신했을 겁니다. 확신했을 거예요. 그리고 그 후에 이제 계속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거죠. 그러나 그가 집안으로 불러들인 그 칼, 그 죄의 씨는 계속 자라는 겁니다. 계속 자라는 거예요. 우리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슨 죄를 져도 다 용서합니다. 독생자가 십자가에서 못 박아 죽여서 죽어서 속죄한 죄이기 때문에 다 용서해요. 그냥 내가 불러들인 씨앗은 내 삶 속에서 자란다. 자란다. 그러니까 한번 내가 불러들인 그 죄가 자라고 있는 거를 굉장히 조심스럽게 살피면서 잘라내야 돼. 계속 잘라내. 보고 아, 이건 죄구나 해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잘라내야 돼. 잘라내. 그래서 바로 십삼 장에서 다윗이 불러들인 그 죄가 그 집안에서 어떻게 일어나느냐, 그게 기록이 계속 나온다. 계속 나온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죄와 자꾸 타협하지 말고, 그 어떻게 보면은 세상적으로 삶 가운데서 사소해 보이는 것이라 할지라도 그게 내 안에 내가 불러들였으면은 내 안에서 씨를 뿌리고 죄 뿌리가 생겨요. 그러면은 그게 끊임없이 잘 올라옵니다. 몇십 년 동안 죽을 때까지 잘, 잘, 잘 이게 올라와요. 올라와요. 굉장히 힘든데, 근데 그걸 통해 가지고 사울도 그랬잖아요. 사울도 육체의 가시라고. 근데 그게 또 한편으로는 자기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나가게 하는 그 어떤 계기가 될 수가 있어요. 계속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만드는. 다윗도 그랬고 바울도 그랬습니다. 자신의 자신의 삶에 불러들인 그 죄로 인해 가지고 평생 살면서 조심하게 되는 거죠. 죄를 경계하고, 죄를 경계하다 보니까 기도하게 되고 그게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그래서 가만 살펴보면은 내가 이미 불러들인 그 죄의 씨가 있어, 내 안에. 그게 내 안에서 자라고 있어. 계속 자라. 어떤 상황과 그야말로 매치가 되면은 얘가 툭툭 튀어나온다. 그게 성격일 수도 있고 기질일 수도 있고, 아니 그게 예수 믿는다고 해서 사라지지 않아요. 그거 내가 알고 있어야 돼. 그래야 그때마다 아, 이게 또 튀어나오네 해서, 그럼 패턴이 똑같아요. 똑같아요. 십 년 전에도 그런 일을 만났을 때 내가 그런 식으로 행동했는데 지금 그 비슷한 일 만나면 똑같은 패턴으로 행동한다고요. 그게 죄의 씨요. 씨. 자란 거예요. 그럼 그걸 깨닫고 회개하는 거죠. 예, 회개하는. 오, 그러므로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그 죄의 씨가 우리 안에 들어오는데 어, 그게 또 계속 자라요. 근데 한편으로는 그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이 나를 부를 때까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죄가 내가 불러들인 것이 죄의 씨지만은 그게 오히려 나에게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은혜의 도구가 될 수 있다 라고 라는 것도 우리가 감사해야죠. 감사해요. 그래서 나에게 악한 것이 생겨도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그걸 선한 것으로 바꿔버리는 거죠. 그게 제대로 된 믿음입니다. 우리가 죄와 싸우되 그야말로 이 히브리서 나온 것처럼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예요. 은혜. 우리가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